네, 다음은 한국 야구 발전에 이바지한 분의 노고를 기리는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. 이번에도 한은회 안경현 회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2022 제10회 블루베리NFT 한국 프로야구 은퇴선수의 날 시상식 공로패 주인공은 김성근 감독입니다.
네, 김성근 감독은 야구계 대표 열정의 아이콘입니다. 한국 야구의 발전을 위해 여전히 끊임없이 노력하고 계신데요. 얼마 전 최강야구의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하셨습니다. 아직 지도자 은퇴 안 했습니다라는 말로 화제를 모으며 여전한 야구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공로패를 받은 김성근 감독님 축하드리겠고요. 이어서 간단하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소감. 얼마 전에 일본에 5년 있다가 돌아왔는데 그 며칠 사이에 내가 건너할 게 있냐 싶네요. 어쨌든 한회가 이런 상으로 주셨으니 내가 20살에 대한민국에 넘어왔는데 이제 60년 됐어요. 처음에 받는 상 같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처음에 대한민국 야구를 해봤으니까 했을 때 조금 떨어지구나 싶었는데 요새 야구를 보니까 아, 이렇게 발전했냐 싶어요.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거는 얼마든지 앞에 갈 길은 있지 않냐 싶어요. 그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얼마큼 개척하고 나가실지. 신문 보니까 돈도 많이 받아가더라고요. 근데 그 대가로 이제 기술을 향상시켜 주셔야 되나 싶어요. 그리고 오타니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는데 일본에 그 말로 자꾸 들어요. 대한민국 들어오니까 한국 오니까 한국도 그만한 선수가 많이 있어요. 당 하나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게 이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고 계시는 노력을 하고 한 거는 노력이 아니었냐 싶어요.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있고 길은 있지 않냐 싶어요. 내가 전에부터 갖고 있는 꿈에는 미국 야구로 정복하는 거예요. 이 한반도에서 있는 야구보다 세계로 지배해야 되지 않냐 싶어요. 그렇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분들이 또 야구 존재가 미래로 보고 향하는 필요가 있지 않냐 싶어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
예, 감독님 그리고 한마디만 저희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, 감독님. 감독님 질문 하나만 더 드릴게요. 예, 그 최강야구 이제 감독으로 부임하셨는데요. 이대호 선수를 영입하셨습니다. 이대호 선수를 최강야구를 통해서 이제 영입하셨잖아요. 감독님 되신 이후에.
내가 들어오기 전에 들어왔어요.
네, <laughs> 네. 근데 이제 이대호 선수를 어떤 부분 좀 지도하실지 좀 궁금하거든요.
아니, 이대호라고 하는 선수는 내가 소프트뱅크 있을 때 일본에서 최고의 슬러거가 있어요. 야나기라고 하는. 그 친구가 제일 존경한 선수는 이대호라고 봐요. 그만큼 기술이 좋은 선수예요. 그러면 내가 앞으로 조금씩 배워야 돼요.
아, 예. 정근우 선수는 어떻게 다시 펑고 좀 많이 치실 생각이신가요?
정근우요?
네.
굴러다녀요. 괜찮아요, 걔는.
아, 괜찮습니까? 알겠습니다. TV를 통해서 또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감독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예, 앞으로 계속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또 지도자 생활을 계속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